NS underbar dust ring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에 Bird 피알제이에서 Bird PRJ Hit, Bird PRJ Ready에서도 같이 살펴본 dust 내용이죠. 그래서 이것도 간단하게 이렇게 멀리서만 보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particle color로 이 값들을 좀 지정하는 형태로 들어가 있고요. 텍스처는 이렇게 세 개 들어가 있습니다. Translucent의 unlit이고요. 자, 이거를 가져올 때 MI Dust Base로 해서 기본적인 어, 회색 먼지로 만들었고, 이 먼지에 fake shadow를 영 점 이, TX ndist 일, TX n rough 영 점 오, 그리고 컬러를 영 점 오, 영 점 오, 영 점 오로서 중간 회색으로 지정을 해서 어, material instance를 여기다 적용을 해줬습니다. 자, ring dust 말 그대로 링 형태로 퍼지는 먼지를 배치를 했고요. 이거는 이제 local space가 꺼져 있어야 되고 GPU sim target이고요. 자, emitter state는 이렇게 되고 한 번에 뿌려지는 spawn burst의 개수는 서른 개, lifetime은 이 초에서 삼 초, shape location에서 실린더, 그리고 크기는 이백, 높이는 없고요. 그리고 surface 표면에서만 나오게 어, 영을 줬습니다. 체크하고 영을 주고요. 그리고 나머지 값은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실린더의 링 형태로 나오게 이렇게 이렇게 링 형태로 나오게 했고요. Scale color, scale color는 어, X, Y만 지금 쓰고 있죠. Dist와 이 texture coordinate 재질이 커지는 형태, Z는 필요가 없어요. 네, 이렇게 영, 일에서 일에서 이. 자, Y를 받고요. X는 영, 영에서 일에서 영 점 오. 자, 영에서 영 점 일 초에서 이가 되고요. 마지막에 영. Dust는 더 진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알파를 이 정도 줬어요. 그리고 또 거기다가 또 두 배를 또 곱해버렸어요. 컬러 알파에다가 scale curve를 이를 더 줬습니다. 자, point force는 좀 더 안에서 바깥쪽으로 퍼지라고 force strength를 천을 줬고요. 드래그는 십. Scale sprite size는 처음에 일에서 마지막에 이가 되게 씁니다. 나머지는 건든 게 없고요. 자, 이렇게 해서 NS Dust Ring을 꾸며봤습니다.